그러니까는 지원이가 A씨가 나를 싫어한다라고 하고 믿고 있으니까 A씨를 보면 짜증이 나고 싫지. 이 과잉이단 말이야. 근데 지원이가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사람한테서 지원이가 기분 나쁠 수는 있어. 빈정상할 수 있어.
그러면 기분이 나빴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일단 기분이 나쁠 수 있지.
네.
나쁠 수 있고, 일단은 내 감정을, 내 생각을 인정하는 거. 그럴 수 있고. 근데 지원이가 이 감정이 불편했던 것이, 이 생각이 불편했던 것이, 그러면 안 된다가 있었거든. 근데 그럴 수 있잖아. 허용했지?
네.
유연한 사고, 허용했어. 허용만 해도 기분이 어때? 언니 지금 해봐. 내가 기분 나쁠 수 있지.
네. 기분 나쁠 수 있지.
어때? 내 자신을 허용했어. 이게 허용이야. 기분 나쁘면 안 된다 해서, 어머, 나한테 직설적으로 말한 저 인간, 내가 기분 나쁠 수 있지. 어때?
그럼 기분이 나쁘다는 건 저 사람 싫어까지 가는 것도 과잉.
과잉이지. 과잉이지. 그렇지. 아, 미세하게 지금 갖다 붙었네.
네.
기분 나쁘다 하니까 싫어까지 갖다 붙었네. <laughs> 아이고, 큰일이네. 이 검은 늑대 힘이 세네. 아유, 훈련 많이 하세요.
네.
<laughs> 우리 지원이는 기분 나쁘다는 감정을 못 견뎌 하나 봐. 거기가 되게 취약하네. 선생님 지인 중에 한 명은 지적받는 걸 너무 못 견뎌해.
아,
지적받으면 못 견디겠나 봐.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지인을 바라볼 땐 화상 입은 느낌이었어. 뜨거워서 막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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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적 싫어 막 이렇게 하는. 화상 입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금방 지원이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이 친구가 기분 나쁜 감정을 그만큼 싫어하는구나 라고 느껴져서 갑자기 오버랩이 됐어. 못 견뎌하는 것 같아.
지적받는 것도 싫어해요. 누군가가 저에게 적대적인 감정을 품는 거를 싫어하는 것 같네요.
직설적으로 말하고 지적하는 거를 적대적이라고 생각하는구나. 이제 나름 이제 지원이가 흰늑대 마련해서 지적받는다는 가치 없다라고 하는 인지도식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흰늑대를 마련해서 사유해서 조금 나아진 거니까 이번에도 기분 나쁘다는 거는 싫어한다가 아니야 라고 계속 사유를 하면 이것도 요 앞에 지적처럼 좋아져.
네. 네. 네.
사유의 힘으로 좋아져. 아, 나라는 인간은 기분 나쁘다는 거는 너무 싫어하는구나 이렇게 인정하고, 근데 아니야 라고 내가 나를 가르치는 거지. 그러면 훨씬 좋아져.
그리고 또 이렇게 그러니까 좋아지고 나서는 말이 되게 지혜롭게 나간다? 어떻게 나가냐면 A씨한테 지금 막 감정이 싫은 감정이고 싫은 생각이 있을 때는 아, 좀 말 좀 그렇게 하지 말아요. 선생님이 실천해 보라고 하니까 그렇게 말이 뾰족뾰족하게 나갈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감정이 좀 희석되고 나면 생각이 희석된 거지.
맞아요.
검은 늑대가 흰 늑대로 좀 희석되고 나면 A씨 나한테 다음에는 요렇게 말해주면 안 돼? 이렇게 그렇게 지혜롭게 나갈 수도 있어.
바로 그 단계로 가는 건 안 되는 거죠.
<laughs>
항상 시도할 때 그렇게 뾰족하게 나가서 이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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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또 움츠려들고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뾰족하게 나가도 뭐 어때? 또 좀 미움받고 뾰족하게 나가기도 해보고, 아, 그러면서 계속 챌린지 해보고 피드백하고, 챌린지 해보고 피드백하고, 다음번엔 요렇게 해봐야지, 요렇게 해봐야지, 요렇게 해봐야지. 그렇게 하다 보면 너만의 노하우가 생겨 이제. 선생님이 강의할 때 이거 제일 좀 많이 쓰는데, 참여자들이 좀 무뚝뚝한 표정으로 있으면 선생님도 그렇게 인지 오류를 한단 말이야. 강사인 내가 싫나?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어떤 챌린지를 하냐면 혹시 화난 거 아니시죠? 이거 많이 물어봐. <laughs> 내가 물어봐, 애둘러서. 그러면은 참여자들이 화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어? 그럼 화난 거 아닌데요? 그럼 아, 예, 그 말 믿을게요. 믿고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강의할게요. 이렇게도 한단 말이야. 그렇게 뾰족하게 직설적으로 할 때 A씨 나한테 화난 거 아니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애둘러서 내 감정을 그런 식으로 표현해 보는 거지. 화난 거 아니죠? 나 싫은 거 아니죠? 근데 만약에 내 감정이 싫은 감정으로 꽉 있으면 쌤, 내 싫어서 그렇게 합니까? 이렇게 될 확률이 있잖아. <laughs> 쌤님, 나 좀 이뻐, 이뻐, 이뻐 그래 해줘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건 우리 한번 구상해 볼까요?
네.
조금 귀엽게도 다가갈 수 있고.
네.
<laughs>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 디다봐학교에서는 누군가 싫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축복해 줘라 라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을 했잖아. 근자에 어느 강의 가서 좀 쇼킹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코칭 강사를 만났는데 그 강사에 또 선생이 있을 거잖아. 이 선생이 이 강사한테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대. 네가 싫은 사람이 있어? 조직 안에서 싫은 사람이 있어? 그럼 그 싫은 사람한테 가서 무릎 꿇고 미안하다, 잘못했다, 용서해달라, 고맙다라고 말하라고 그랬대. 그렇게까지 시켰대. 근데 그거를 2년 만에 해냈대. 그래서 그 강사 수업을 듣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까지 했어요 하니까 나 좋은 코칭 강사가 되고 싶어서요. 그래서 이 선생이 시킨 대로 했대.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
나는 그저 축복하라 정도만 했는데 내가 싫어하는 그 사람한테 가서 무릎 꿇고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그랬더니 그 팀장이 울더래. 그러면서 지금은 둘 다 둘도 없는 베프가 되었대. 되게 와닿았어. 아, 축복보다도 더한 걸 저 사람은 해냈구나 이러면서 내가 싫은 그 사람을 안아보는 거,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그게 왜 또 좋은 방법이냐면, 싫다, 기분 나쁜 거는 싫다라고 하는 나의 결핍된 배고픈 애가 앞장선 거지. 내가 엄마로부터 못 받은 사랑, 걔가 내면아이가 배고파서 앞장선 거지. 얘는 원하는 게 많지. 나한테 말도 이쁘게 해야 돼. 애둘러서 이야기해야 돼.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돼. 얘가 원하는 게 많지. 또 얘가 또 디테일도 있지. 이거를 에고라고도 해. 아상이라고도 해. 내가 만들어 놓은 상. 근데 얘가 늘 앞장서서 나를 불편하게 해. 욕심이라고도 해. 같은 의미 다른 단어일 뿐이야. 얘 아상이 어마무시하게 커, 에고가. 그런 자극이 없으면, 그런 자극이 오면 얘가 늘 앞장서. 에고가 앞장서. 그러니까 누가 늘 걸리는 거야. 이 에고는 내가 틀렸다는 말을 때려 죽여도 하기 싫어. 내가 잘못됐다는 말을 때려 죽여도 하기 싫어. 너무 신경질 나. 내 존재 자체를 거부한다라고 이렇게 에고는 과잉으로 받아들여. 근데 이 에고가 누구한테 잘못했다를 해봤어. 이게 바로 하심이야. 마음을 내리는 거. 에고가 깎인 거야. 아주 좋은 방법이야. 에고를 깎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야. 내가 잘못했다 하는 거. 에고는 잘못했다면 죽는 줄 알거든. 어디 내를 잘못했다 한단 말이야. 썩 꺼져! 니네들은 나를 이쁘다고만 해야 돼. 나를 잘한다라고만 해야 돼. 어디 확 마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에고가. 근데 이 에고가 내가 잘못했다고 해봐. 얼마나 공부야, 이게. 끝난 공부지, 그냥. 거의 게임 세트신 공부지. 그래서 도저히 A씨 앞에 가서 무릎 꿇고 잘못했다까지는 못한다면 <laughs> 내가 틀렸을 수 있다. 이 나의 에고가 정말 세구나 라고 반성적 사고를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실은 이 방법을 가장 강추해. 디다봐학교는 들여다보는 것을 가르치는 곳이니까. 들여다봐서 내 에고의 상의 크기를 찾아보시고, 그리고 그 상의 크기를 줄이시는 거. 그래서 괜찮아 카드에 그래놨잖아. 욕먹어도 돼요. 비난받아도 돼요. 내가 뭐가 안 돼요.
이렇게 흰 늑대 마련해 볼까, 지원이?
네.
내가 뭐가 안 돼요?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네.
내가 뭐가 안 돼요? 지적받을 수 있어요. 내가 뭐가 안 돼요? 선생님도 자존심이 너무 셌거든. 자존심의 기스를 받으면 막 난리를 치더라고, 나도. 그래서 흰 늑대 마련을 계속 내가 뭐가 안 돼요? 지적받을 수 있어요. 지적받을 수 있어요. 잘못 평가받을 수 있어요. 욕먹을 수 있어요. 이 흰 늑대를 계속 키웠지. 에고 입장에서 흰 늑대를 계속 키우면서 하심, 마음을 내리는 거를 공부했지. 이거는 공부해야 돼. 이게 공부야. 마음을 내리는 거야. 내가 뭐 그렇게 잘나서 못난 거 있지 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고 지적을 수용하니까, 그 기분 나쁨을 수용하니까 내가 좋더라고. 내가 개선하려고 노력도 하고 피드백으로 받기도 하고. 내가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바뀌면 될까? 이렇게 하고. 내가 점점 그 지적과 기분 나쁨을 수용하고 내가 바뀌려고 들자 나의 인격이 좀 고품격이 되는 듯했어. 그래서 성격과 성질은 바꿀 수 없지만 인성과 인품, 인격은 바꿀 수 있거든. 내가 그렇게 인지도식이 돼 있는 애지만 내가 이 인성을 바꿀 수 있거든. 인성을 바꾼다? 사유의 힘을 키우는 거야. 계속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뾰족하게 감정이 든 것을 선생님 좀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 주면 안 돼요? 이렇게 행동도 해보고, 또 마음은 하심도 가지면서 내가 뭐가 안 돼요? 이것도 해보고.
네.
투라인입니다.
네.
투라인입니다. 근데 하심을 하면은 할수록 요게 지혜롭게 나가더라고. 안 걸리게 아주 지혜롭게 지혜롭게. 그래서 인간관계도 잘 되고 소통도 잘 되고 인간관계 잘 되고 뭐 그러니까 누가 좋아?
제가
내가 좋아. 그래서 하심이 답이더라. <laughs> 하심, 마음을 내린다.
하심.
이제 그런데 이렇게 실컷 공부했는데 테스트가 오지. 누가 지적을 하고 기분 나쁘게 하지. 이제 그러면 그 산은 못 넘어.
네.
빵점 맞아, 그 테스트에. <laughs> 그러면 아, 또 졌어. 에고한테 또 졌어. 이제 이렇게 하고 또 두 번째 테스트가 오지. 그럴 때는 한 80점 맞아. 아니 20점 맞는 거야. 20점. 80점이 틀려.
네.
한 20점 맞아. 아, 그러면 또 졌어. 두 번 졌어. 아이씨. 또 세 번 또 테스트가 와. 그러면 한 5, 60점 맞아. 아, 또 졌어.
또 네 번째 테스트가 와. 그럼 그때 거의 한 8점 맞아. 기분은 나쁜데 잘 넘어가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되면 그 산을 넘어져. 알아차리고 정신 차리고 다섯 번만 테스트를 해봐. 근데 테스트는 내가 나한테 하는 게 아니라 부지불식간에 테스트가 오니까 정신 차리고 있어야지. 근데 번번이 그 테스트에 못 넘어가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아, 이거 테스트구나 알아차리고 그 다음번에 올 때는 이렇게 해야지 하는 친구는 오해독이면 끝나는데, 테스트인지도 뭔지도 모르고 실컷 공부해놨다가 테스트에 자빠라지고, 실컷 흰늑대 공부해놨다가 테스트에 자빠라지고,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말고 공부 한번 해봅시다.
네.
테스트다. 이렇게. 테스트가 올 거야. 언제 오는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기만 와라. 테스트가 와야지 그 공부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점검이 될 거잖아. 그래서 이제부터 지원이는 누군가가 니한테 기분 나쁘게 말하는 사람.
그걸 기다리겠네요.
옳지! 브라보! <laughs> 브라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기다리는 거야. 마음이 한결 났지요? 이제 설렘으로까지 바뀌었지요? <laughs> 그래서 생각은 감정인 거예요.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생각을 바꾸면 감정도 동일시로 빛의 속도 같이 바뀌는 거예요.
음, 음,
감정은 생각이에요. 아까 비련의 여주인공 엄마로부터 못 받은 생각을 하니까 어때요? 슬프니까 눈물이 나죠.
네.
근데 이제는 나한테 기분 나쁜 사람이 오는 걸 기다리는 마음이 들었어요? 감정이 어때요? 설레죠. 감정도 전부 다 생각이에요.
그럼 감정은 생각으로 다스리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감정관리, 무슨 심리분석, 마음공부, 전부 다 생각분석, 생각공부, 생각관리예요.
음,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심리를 분석한다니까 여기에 뭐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감정을 관리한다니까 여기에 뭐가 있는 것처럼 뜬금없다, 뜬금없는 곳에 어디 다른 곳에 마련돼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러지 않아. 여기 다 있어. 여기를 분석하는 거예요. 감정은 생각이다. 이 간단한 거를 두고 그렇게 애둘러서 이야기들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기분 나쁘게 말하는 사람들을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전환시키니까 감정이 어때요?
짜증이 안 나죠.
더 나아가?
설렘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모르겠어? <laughs> 설렘까지 오면은 밥 사는 걸로 하자 그러면. <laughs> 좋아.